D C to Maryland 당일치기 여행. 주말에 날씨가 좋아서 삼, 사십 분 차 타고 애나폴리스로 당일치기 여행을 다녀왔어요. 메릴랜드가 crab으로 유명해서 해산물 식당이 많은데 추천받은 캔틀러스라는 곳을 갔어요. 에피타이저로 굴 스튜랑 조개 튀김을 시켰고 메인으로는 crab cake를 시켰어요. 여기는 crab을 통째로 시켜서 깨서 이렇게 먹는 게 유명한 것 같더라고요. Crab cake 주문한 사람은 <laughs> 별로 없었어요. 깔끔하게 해치우고 식당 바로 앞에 이렇게 물이 있어서 소화시킬 겸 돌아다녔어요. 애나폴리스 메인 거리로 이동을 했는데 주말이라 주차하기 엄청 힘들더라고요. 여기는 작은 가게들이 많아서 걸어다니면서 여기저기 구경하기 딱 좋아요. Antique store도 많아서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했답니다. 여기는 제가 꼭 가보고 싶었던 서점이자 카페인 곳인데요. 아늑하고 따뜻한 느낌을 풍기는 게 딱 제 스타일이어서 근처 살았으면 일주일에 한 번은 출석을 했을 것 같아요. <laughs> 야외 공간도 있는데 동화에서 볼 법한 아기자기한 디자인도 있고 바람소리, 새소리 들으면서 책 읽거나 대화하기 딱이더라고요. 걷고 또 걷다가 보트쇼를 하길래 눈으로 구경하고 애나폴리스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저 파란색 건물도 보고 스타킹이 빵꾸날 정도로 발바닥이 아파서 <laughs> 여기서 강제로 여행이 종료되었답니다.